분명한 거는 신점으로 100% 말씀드릴 거를 약속할게요. <laughs> 잘 살 수 있는 지름길이 된다라고 신령님께서 이사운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방향을 갔었을 때는 큰 영향이 생기십니다. 구독, 좋아요!
선생님, 저 진짜로 2021년 내년에, 아, 물론 이 영상이 나갈 때는 이제 해가 바뀌었겠지만,
예. 예.
진짜 이사 가려고 했거든요.
예. 이사 못 갑니다.
예.
힘들어졌어요. 갑자기 운이 바뀌셨어요. 진짜로. 신령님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진짜 아닌가요? 가나요?
아니, 안 가려고요.
그러니까요. 못 가게 됐잖아요. 예.
아, 진짜 가려고 했는데, 더 있으려고.
뜸어드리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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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1년 정도.
그러면 저처럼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2021년에는 이사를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예. 예. 예.
근데 이사 방향도 중요하잖아요.
방향도 중요하죠.
나에게 맞는 이사 방향을 띠별로 알면 얼마나 좋을까.
2021년 띠별로 이사 방위, 방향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사 방위의 가장 된 방향은 삼살방, 대장군방, 기혼방이라 말하는데요.
네.
이거를 이제 뭐 해마다 모든 띠가 어느 방향을 가지 말아라. 이사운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런 뭐 삼살방, 대장군방, 만약에 기혼방을 침범하신다 하더라도 조금밖에 영향이 없어요. 이사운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방향을 갔었을 때는 큰 영향이 생기십니다. 이사방위, 띠별로 맞는 방향을 말씀드리게 되면 이게 만약에 대장군방, 삼살방, 뭐 기혼방이 아주 안 좋은 된방에 속하신다 하시더라도 신령님이 알려준 방향이기 때문에 신점으로 보는 이사 방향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가 없죠. 그래서 많이 도움되실 거라 판단되고요.
네.
참고로 말하자면 12띠가 공통적인 방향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분명한 거는 신점으로 100% 말씀드릴 거를 약속할게요. <laughs> 아, 귀여우면 안 되는 것 같네요. <laughs> 쥐띠 시작하겠습니다. 쥐띠는 21년에 가도 좋은 방향을 말씀하셨던 거죠. 예, 서쪽입니다.
서쪽으로 가라.
서쪽으로 가라. 예, 예, 쥐띠는 서쪽으로 가도 된다. 예. 소띠 같은 경우에는 북쪽만 피하시면 되고요. 동쪽으로 가라. 예, 동쪽으로 가라. 범띠는 사통팔달 아무 방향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 가라. <laughs> 범띠는 동서남북 가라. 예.
선생님 범띠에서 그러죠.
아, 그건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니고요. 오해예요. 그래서 내가 무슨 범띠만 얘기하면 그 오해할까봐, 아, 참 어렵네요. 이건 아니에요. 진짜 신령이 알려줘서. 예. 토끼띠는 남쪽으로 가라. 용띠는 북쪽이 끼어있는 서북 방향으로 가라.
서북인데 좀 북쪽에 좀 가까운.
가까운 방향. 예, 그래서 방향이 다 띠마다 틀린 거기 때문에 당연히 괜찮고요. 뱀띠. 뱀띠는 남동향으로 가라. 동남 방향으로 가라. 예. 말띠. 예. 말띠는 동쪽으로 가라. 양띠는 남쪽으로 가라. 원숭이띠는 서쪽으로 가라. 예, 닭띠는 동북 방향으로 가도 된다. 예. 예, 잘 해석하면 되고요. 개띠는 동쪽으로 가도 상관없고 남쪽으로 가도 상관없기 때문에 정동과 정남 방향으로 가라. 돼지띠는 서남 방향으로 가라. 12띠가 다 이사방향 했는데 저도 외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신령님이 알려준 대로 그 띠에 맞게 이사 방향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2021년 이렇게 띠에 맞춰서 방향을 가신다면은 큰 무리 없이 큰 해가 되지 않게 2021년 한 해 잘 넘길 수가 있으시면서 다달이 힘들고 어렵고 나쁘고 안 좋고 고비고비 힘든 부분을 무리 없이 한 해가 잘 넘겨서 터하고 합을 받아서 잘 살 수 있는 지름길이 된다라고 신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